Buildings that go up, up, up. 빌딩이 지어지는 이제 모양을 보고 빌딩이 어떤 재료들로 제, 지어지는지 그리고 대충 어떤 형태로 빌딩들이 지어지는지에 대해서 다루고 있는 스토리 내용이에요. 그래서 보시면 Tall buildings are everywhere. How are they built? 그리고 이렇게 열어보시면 먼저 만들 계획을 짜고요. 그리고 땅을 파고 The hole is very big. 구멍이 아주 크죠. 이렇게 계속 빌딩이 어떻게 지어지는지 쭉쭉쭉쭉 설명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뭐 기둥은 어떻게 되는지, 기둥이 무슨 역할을 하는지 빌딩 모양을 만들어주고요. 그리고 어떤 이제 재료들이 나오죠. Brick, 벽돌. 그래서 brick은 어떤 역할을 하는지 여기 보면 brick make buildings strong and colorful. 강하게 만들어주고 색감 있게 만들어주고 이런 식으로 쭉 되어 있어요. 그래서 내용은 그냥 이해하는 차원에서 읽어보시면 되고요. 다 읽고 나신 다음에 How do you think this building was made? 이 빌딩은 무엇으로 지어졌는지 생각해 볼까? 라고 해서 이 파트들을 보시고 maybe this, these are glasses. 어, 유리로도 지어졌고 그리고 여기는 뭘까? Are they bricks or are they stones? 이런 식으로 질문하셔서 친구들과 음, 어떤 어떤 재료로 건물이 지어졌는지 그리고 우리 집은 어떤 재료들이 우리 집을 지을 때 쓰여졌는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 나누기 형식으로 reading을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